우리 지금 10월부터 11월, 12월간에 해서 기초반하고 실전반하고 신축반까지 하셔서 지금 그 신축까지 지금 이제 시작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 이 경매 강의를 듣기 전하고 후하고 그리고 하면서 뭐 종암동거하고 해서 지금 신축하고 해서 어느 정도 지금 뭐 성과가 금액적으로 어느 정도 되는지 간단하게 희망을 주는 입장에서 한번 말씀 한번 해주세요. <laughs> 간단하게.
저 이름은 저 김동진이고요. 저 대표님 일기 수강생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경매 경자도 몰랐는데 투자 공부를 하면서 지금 건축까지 같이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또 대표님이 배워준 대로 토지를 찾아가지고 지금 이문동에서 지금 깎아가지고 지금 건물을 지으려고 준비 중에 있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laughs> 갑자기 나왔어요.
<laughs> 여기 분은 지금 아마 수업 중에 기초반 수업 중에 초반부에 하셨던 물건을 소개하는 적이 있는데 그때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예. 반드시 금액적으로 목표가 있으셔야 돼요. 금액으로 내가 머릿속에 뭐 10억이다, 30억이다 이렇게 금액을 딱 정해놓고 내가 그러니까 큰 목표를 세운 다음에 구체적으로 실행 방법들을 10년 뒤, 그 다음에 5년 뒤, 그리고 각각의 연도마다, 그리고 그거를 다시 쪼개가지고 월별로 계획이 나오고, 그 다음에 그게 각각이 쪼개져가지고 주별로 계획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 주별로 내가 세운 그 계획이 이루어지면 10년 뒤에 그 목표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날 내가 목표를 못 이뤘으면 10년 뒤 거가 나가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10년 뒤 거를 부터 쫙 안쪽으로, 앞쪽으로 당겨가지고 계획을 세워서 그거를 breakdown이라고 그러잖아요. Breakdown 해가지고 일주 그리고 하루의 목표가 완성이 되는 것까지 목표를 만들어 놓으면, 자, 다시 생각을 하면 내가 오늘 이게 이루어졌다. 그러면 10년 뒤 거가 이루어진 거지. 근데 오늘 못했다. 그럼 10년 뒤에 내가 세웠던 계획이 얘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계획을 세우실 때 구체적으로 10년 뒤, 5년 뒤를 세우신 다음에 그걸 breakdown을 해서 계속 나가서 주 단위, 1단위까지 계획을 만드시면 여러분들이 도움이 좀 될 것 같고, 일단 바로 우리가 지금 할 것이 되게 많아요. 많아서 바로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보가 정말로 피해야 되는 물건. 이게 어느 정도 좀 공부가 안 된 상태에서 피해야 되는 물건, 이것만 확실하게 피하면, 아까 어느 분이 말씀하셨는데 위험하다는 거 있잖아요. 경매는 위험하지 않나요? 이거를 피해 갈 수 있어요. 세 번째 주에는 그 피해 가야 되는 거, 초보 때 피해 가야 되는 거를 말씀을 드릴 거고, 4주차 때는 상가 경매에 대해서 일부 말씀을 드릴 겁니다. 반값에 낙찰받는다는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요거 블로그 보신 분들은 아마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얘가 이제 감정 가격이 5억 잘 안 보일 텐데 5억 3천, 5억 2천이 감정가인데 5억 2천이 감정가고 이 낙찰이 2억 8천 정도의 낙찰이 됐어요. 퍼센테이지로 따지기는 53%죠. 근데 옆집은 분양을 이 똑같은 상가를 4억 9천 8백에, 그러니까 5억에 분양을 전부 다 받으신 거예요. 근데 옆집에 비해서 거의 한 53%의 이 상가를 가지게 되신 거죠. 이분은 그 GS 다니시는 분인데 거의 8년 동안 이제 청약만 계속 집어 넣으시다가 계속 떨어져가지고 쌍둥이 아들내미고 둘이 있는데 계속 떨어져서 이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시작을 하셨고, 지금 이분들 아까 오셨던 분하고 같은 기수인데 오피스텔 하나, 상가 하나, 아파트 3개, 아파트 2개, 아까 그 빌라 하나, 이게 5개를 지금 확보를 하셨고, 지금 만들어 놓은 그 금액만, 지금 확정된 금액만 거의 한 1억 5천 정도, 한 4개월 만에 이익이 그렇게 지금 확정을 해 놓으신 분이에요. 이분들도 블로그 가보시면 이분 얘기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부동산 투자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돼요. 부동산 투자를 하는 이유, 여기 앉아 계시는 이유는 경매를 배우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니잖아요. 경매를 배우기 위해서 여기 앉아 계세요? 경매를 배우면 돈이 생겨요? 아니잖아요. 경매, 여기 앉아 계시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 앉아 있는 거예요. 돈을 버는 방법을 배우려고 여기 앉아 계시는 거고, 궁극적인 목표는 돈을 버는 거예요. 그죠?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간혹 가다가 경매 공부를 하기 위해서 앉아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 아니라는 거죠. 내가 알아야 되는 거, 돈을 버는데 필요한 지식은 내가 알아야 되는 거고, 공부를 위한 공부를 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얼마가 투입이 됐는데 1년 뒤에 얼마를 벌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이 땅을 사고 싶으면은 제일 먼저 뭐를 알아야 될까요? 이 땅, 그치? 지번을 알아야지. 지번을, 주소? 제일 먼저 주소를 알아야지. 그래야지 얘가 뭐 강원도 어디인지 뭐 수원시인지 이 주소를 알아야 돼. 그 다음에 또 뭐를 알아야 이 땅을 살 수 있어요? 그렇죠. 소유자. 주인이 누군지를 알아야 돼. 주인이 누군지를 알아야 이 땅을 살 수 있어. 그리고 이 땅을 최종적으로 살 때 아까 전에 얘기한 우리은행이니 뭐 그런 사람들이 누가 저당을 걸어놨을 수도 있잖아요. 그 다음번에 확인해야 되는 게 거기에 뭐가 담보 같은 것들이 걸려 있느냐. 요거 세 개를 확인을 하고 이 땅을 사야 돼요. 주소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죠? 뭐 땅을 살려고 하니까 주인이 누군지 상대방이 누군지 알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담보가 걸려 있는지 아까처럼 5억짜리 아파트에 담보가 8억이 걸려 있는데 그 사람한테 5억 딱 주고 내가 줘버렸어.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거야? 근저당 얘네들 다 그대로 남아있는데. 요 세 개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돼요. 근데 얘가 등기부등본이에요. 그러니까 등기부등본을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이유가 뭐냐면 얘를 표제부라는 이름을 써놨어.
아니, 주소라고 하면 되잖아요. 거기 표제부라고 이름을 써놨어. 얘는 갑구래. 아니, 주인이라고 써놓으면 되잖아. 등기부등본에다가 제일 앞에다가 표제부라고 쓰지 말고 주소 이렇게 써놓으면 되잖아요. 그 두 번째 장은 주인, 이거 갑구래. 얘는 을구래요. 이게 사람들이 머리 아픈 거야. 주소하고 <clears throat> 주인이 누구냐고 담보가 뭐냐예요. 근데 이거를 표제부라고 그러고 갑구라고 그러고 을구라고 해놓으니까 도대체가 보기가 싫은 거야. 머리가 아픈 거야. 앞으로 등기부등본 계속 나오거든요. 중간에도 이 설명은 내가 나중에 뒤에 있는 건데 내가 지금 먼저 하는데, 앞으로도 등기부등본을 이 수업 시간에 보시든 아니면은 경매를 하시면서 보시든 집을 매매를 하면서 보시든 땅을 사면서 보시든 간에 등기부등본을 보시게 될 때면 이거를 이렇게 읽지 마시라고. 주소가 어디지? 주인은 누구냐? 담보가 뭐가 걸려있지? 요렇게 보세요. 그러면은 머릿속이 맑아져요. 어렵지도 않고 등기부등본이. 앞으로 등기부등본은 계속 볼 일이 있으니까 그 말씀 먼저 드릴게요. 이 표가 경매는 이렇게 생겨먹었어요. 아파트, 빌라, 상가, 공장, 창고, 토지, 지분, 법정지상권, 이 콜라보레이션. 밑에 있는 거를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책 중에 이런 책들 있잖아요. 얼마로 몇 채 샀다. 뭐 3천만 원으로 뭐 몇 채를 샀다. 뭐 얼마로 얼마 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상가의 전문가, 상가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 여기에서 다 끝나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는 바글바글합니다. 바글바글해요. 그러니까 애기 업은 아줌마가 나타나면 거기서 먹을 게 없다 그러거든요. 여기에 아파트, 빌라, 상가에는 바글바글해요. 그 바글바글하다는 건 뭐예요? 수익률은 엄청나게 낮고 경쟁률은 엄청나게 높다는 거죠. 여기서는 먹을 게 있어요. 오늘 제가 강의하는 내용 중에서 아파트나 빌라로 먹을 수 있는 것도 방법을 알려드려요. 근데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가야 되냐면 공장, 창고, 토지, 지분, 법정지상, 콜라보에서 일로 올라가셔야 된다는 거죠. 여기는 경쟁률이 거의 없어요. 여기까지 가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한 3명이나 4명 정도 입찰 참석해요. 여기 입찰해 보신 분들 몇 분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아파트 웬만한 거 20명, 30명 들어옵니다. 요즘에. 20명, 30명이 들어와가지고 5억짜리 아파트가 5억에 낙찰이 돼요. 그거 어떻게 돈을 버냐고. 제가 저번에 오셨을 때 말씀을 드렸지만은 5억짜리 아파트가요. 5억짜리 아파트를 내가 4억 9,500에 낙찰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 실수요자라면 500만 원 싸게 산 거예요. 근데 투자자라면 투자자는 여기에다가 플러스해서 취등록세하고 복비하고 명도에 들어간 비용까지 포함돼가지고 투자비가 된단 말이에요. 이게 1,000만 원이라 그러면은 얘 4억 9,500에 샀다 그래도 5억 500에 산 거예요. 5억 500에 산 걸 5억에 팔아야 된다고. 실수요자하고 투자자는 들어가는 비용들이, 실수요자는 어차피 5억에 사나 4억 9,500에 사나 취등록세 들어가는 거 똑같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사람은 싸게 산 거야. 근데 투자자라 그러면 이 금액에 사면은 얘는 까진 거예요. 그래서 아파트, 빌라 이런 데는 한 번 유찰되고 두 번 유찰된 아파트에 들어가 봐야 남는 게 없어요. 그리고 빌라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보면 빌라를 낙찰을 받아가지고 임대를 놓고 이 수익률이 괜찮거든요. 수익률이 제가 얘기하는 그 소형 아파트들하고 거의 맞먹어요. 그 월세 수익률이. 근데 팔아봤냐고. 빌라를 팔아봤냐고요. 지방에 있는 소형 아파트를 예를 들어서 뭐 충주에 어떤 아파트가 신원 아파트라는 게 있다. 그러면 그 동네에서는 그래도 신원 아파트라는 단지가 뭐 한 300세대, 500세대 되고 거기에 전세도 들어가고 매매도 되고 해요. 아파트가 아무리 3천만 원짜리라고 하더라도 3천만 원짜리, 5천만 원짜리라도 매매가 되는데, 자, 인천에 빌라 혹시 팔아보신 분 계세요? 임대 수익은 나요. 예, 임대 수익은 나요. 임대 수익은 3천만 원, 5천만 원에 사면 월세 한 40만 원, 30만 원 받아요. 근데 그걸 누가 사냐고. 아무도 안 사요. 아시네요. 예. 그거를 빌라를 낙찰받아서 수익이 어떻게 나고 월세가 어떻게 났다 그거를 주구장창 떠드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그 사람 그 유튜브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면, 야, 저 친구는 팔아보지를 않았구나. 아무도 안 삽니다. 빌라는 딱 살 사람이 정해져 있어요. 그 빌라로 투자자, 거기에 들어가서 살 사람도 아니고, 그러니까 생활을 할 사람도 아니고, 임차인들도 그 빌라는 안 사요. 누가 사냐면 투자자가 사는데, 투자자가 굳이 그걸 현금 주고 부동산에서 사냐고요? 안 사죠. 경매로 사지. 그러니까는 그 빌라는 안 팔립니다. 지금 10대가 없잖아요. 10대가. 학생들이 없잖아요. 전부 다 20대, 30대, 40대 더 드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이게 가자마자 바로 다 잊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이 교재를 보고 기억에 남는 거, 이거는 꼭 내가 기억을 해야 되겠다라는 거 최소 3개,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이거를 카페에다가 전부 다 올리세요. 숙제예요. 그러니까 카페에 가셔가지고 오늘 요점 정리를 한번 하시라는 얘기예요. 오늘 수업은 마치도록 하고 여기 다음 주 뵙겠습니다. 네.